안녕하세요. 오늘은 2월 10일 토요일 민족의 명절 설입니다. 음력 1월 1일이고 조상들을 기억하고 차례 지내고 세배하면서 덕담을 나누는 민족의 큰 명절 설입니다. 오늘 본당에서 주님께서 함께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과 또 연도도 했고요. 그렇게 미사를 좀 봉헌하죠. 오늘 복음에서는 주님께서 잠시 사라져 버리는 한 줄기 연기일 뿐임을 잊지 말고 이 일이라건 내일의 일을 알지 못하고 잠깐 있다가 가는 것이죠. 그러지만 충실한 주님의 종으로서 늘 깨어서 준비하라는 말씀을 명심하면서 오늘 복음을 함께 깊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님께서는요, 루카복음 12장 35절에서 40절의 말씀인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허리에 띠를 매고 등불을 켜놓고 있어라. 혼인잔치에 돌아오는 주인이 도착해서 문을 두드리면 곧바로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처럼 되라는 거죠. 주인이 와서 볼 때 깨어있는 종들, 그들은 행복하다는 겁니다. 행복은 주인이 왔을 때 깨어있는 종들이죠. 그러면서 주인은 띠를 매고 그들을 식탁에 앉게 한 다음 그들 곁으로 가서 시중을 들 것이다. 등불을 켜다는 것이 어떤 뜻일까? 오늘 설의 묵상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긴급 상황이 발생하지 않을 경우 여러분들 소방관들 있죠? 얼마나 애씁니까? 저는 소방관들이 오늘날의 예수님의 이미지라고 생각을 해요. 항상 깨어서 기다리면서 생명을 구하러 가시잖아요. 근데 소방관들은요, 긴급한 상황이 아니면 할 일이 별로 없죠. 낮잠 정도 잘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옷을 완전히 갖춰 입고 준비하고 쉬더라도 쉬는 거죠. 그래서 복음에서 우리는 동일한 준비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소방대원을 생각합시다. 또 공군부대의 파일럿도 생각해 봅시다.
당시의 언어로 허리띠를 두르고 등불을 켠다. 이것은 뭘까요? 갑자기 닥치는 일, 갑자기 무슨 일이 일어났을 때 움직이는 속도는 정말 중요한 일이에요. 미덕이에요. 빨리 움직여야 되거든요. 본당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본당이라는 건 일반 그 직장과 달라가지고 긴급하게 이루어질 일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자연이라고 하는 거 있죠. 정글이라 자연, 대자연. 이 자연은 위험이 있으면서 동시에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어요. 저도 이제 호주에서 4년 살아봤지만 호주는 엄청 큰 섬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크지만 그래도 와일드하고요. 정말 대륙입니다. 새들도 얼마나 소리가 시끄럽고요. 산들도 크고 나무도 얼마나 큰지 몰라요. 오히려 뉴질랜드가 우리나라의 그런 작은 이미지하고 많이 맞더라고요. 이렇게 정글의 모든 나무들은요, 그 뒤에서 무엇이 있는지 도사리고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또 한편 우리는 도시의 정글이라고 하잖아요. 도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서울이라든가 대도시도 거기에서도 위험을 예방하려는 노력을 하지만 역시 도시도 정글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모든 많은 것들을 예방하고 예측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한때는 설교자들은요, 정말 공포스러운 예를 들어서 사람들에게 죽음과 죄의 형벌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했어요. 이러한 맥락에서 불이 켜진 등불의 이미지는 성화은총의 상징이에요. 불을 켜놓고 있자. 저도 이제 이 불을 켜놨잖아요. 요 두 개인데 이거는 기후변화를 위해서 지구가 지금 병들고 있다는 걸 얘기하고 있어요. 지구가 지금 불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불이 켜진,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경고는 무서운 것이 아니에요. 깨어 기다리라고 한 거, 이것은 무서운 것이 아니거든요. 불이 켜진 등불은 긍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빨간 신호등, 또 등대에서의 그 어떤 불빛, 얼마나 희망적입니까? 이미 현재에 영원한 생명을 살고 있기 때문에 죽음조차도 그것을 끌 수가 없는 것이라는 거죠. 등불의 이미지가 바로 그런 거죠.
그런데 분명히 이 주인은 밤중에 기다렸던 그 종들에게 주인이 띠를 메고 그 종들을 식탁에 앉게 한 다음 그들 곁으로 가 시중을 들 거라는 표현을 오늘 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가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 인생의 모든 삶은요, 만남으로 가득 차 있어요. 만남이에요. 그럼 죽음은 무엇인가? 삶은 만남이고 죽음은 무엇인가? 단절이고 외로움입니다. 그 모든 관계의 단절이라는 거죠. 우리가 오늘 설날을 지내고 있지만 우리가 제사를 왜 지내고 미사를 왜 합니까? 인간의 눈에 돌아가셨고 단절로 생각하지만 하느님의 눈에는 모두가 만남으로 가득 차 있다는 거예요. 인간의 눈에 보이는 사람은 산 사람이요 안 보이는 사람은 죽은 사람을 하죠. 하느님의 눈에는 산 사람도 산 사람이고 죽은 사람도 산 사람이라는 뜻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의 부활신앙이고 그래서 제사를 지내고 기도하는 것이죠. 천국교회, 지상교회, 연옥교회 같이 통하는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도를 하는 거죠. 복음에서는 그렇게 많은 이러한 만남이 가득 차 있는 거예요. 단절되어 있는 사람들을 다 구하는 것이 예수님의 치유이고 또 이적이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오늘 복음에서 주님과의 만남은 혼인잔치와 같은 거예요. 혼인잔치에서 돌아오는 주인이 도착해서 문을 두드리면 곧바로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처럼 되어라. 그리스도인에게 죽음은 삶을 위한 준비이지 종말이 아니라니까요. 그런 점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지만 오랫동안 실제로 실시간으로 접촉해온 사람을 곧 만나려고 할 때 그때처럼 우리가 준비한다는 것이죠. 만남은 예상치 못한 일일 수도 있지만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이 예상치 못한 일, 그 일이 즐거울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그렇기 때문에 복음은 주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우리의 정말 종이 되실 것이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요한복음 15장 15절에 그렇게 말하잖아요. 나는 너희를 더 이상 종이라고 부르지 않고 친구라고 벗이라고 부르겠다. 그러니까 오늘 주님께서 친구에게 시중을 두는 거잖아요. 주인이 식탁에 앉게 한 다음에 그 종들에게 시중을 두는 것은 친구로 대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주님이 오늘 말씀하세요. 주인이 와서 볼 때 깨어있는 종들 행복하여라. 행복하다는 거죠.
다른 어떤 곳에서도 성경은요, 미래를 새로운 낙원으로 묘사합니다. 이러한 이미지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스콜라 신학은요, 중세 때 신학인데 이를 간단하게 설명해 줍니다. 우리가 먹는 파티가 있잖아요. 잔치, 파티. 천국에서도 몸에 영양분을 공급할 필요가 있느냐 하시되 천국은 아무 관계가 없어요. 천국은요, 희망도 필요 없고 믿음도 필요 없고 음식도 필요 없어요. 오직 사랑뿐입니다. 그런 말 하잖아요. 지옥은 똑같은 환경인데 젓가락이 길어서 자기가 긴 젓가락으로 먹으려고 하는 게 지옥이고 못 먹잖아요. 먹여주다. 천국은 똑같은 상황이지만 긴 젓가락으로 서로 먹여주는 거예요. 오직 사랑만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영원토록 우리는 영적인 빵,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진리에 대한 이런 지식을 먹는다는 겁니다. 말씀을 먹고 우리 본당의 말씀학교, 시드니의 말씀학교 얼마나 행복합니까? 일주일에 1시간 반 정도, 1시간 정도는 주님 말씀으로 행복한 거예요. 바로 이것은 공정하기도 하지만 아주 일부분의 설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사람은 단지 먹기 위해서 잔치에 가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집에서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다만 무엇보다도 친척과 친구를 만나러 가는 것이 잔치의 핵심입니다. 이런 이유로 우리 결혼잔치에 우리 동방에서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저기 방글라데시나 이런 데에서는요, 이 혼인잔치를 며칠 해요. 결혼 축하 행사가 심지어 며칠 동안 지속되는 거죠. 두 배우자의 가족들은 서로 만나고 싶고 배우고 싶은 거예요. 서로 서로 알아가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의 죽음도 역시 마찬가지다. 그리스도와의 만남뿐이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죽음은 단순히 만남뿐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우리는 그리스도뿐만 아니라 내가 알고 있던 모든 가족들, 또 내가 나한테 속했지만 <clears throat> 내가 아는 분에 속했던 모든 사람들, 가족들, 우리 교우들, 그분들을 만나고 친교를 이루고 또 사랑하기 위해서 만나는 거예요. 천국 그리스도만 만난다면 조금 거시기 하지 않겠어요? 천국은요, 그리스도를 당연히 만나지만 내 가족들, 내 친구들, 또 내가 너무 좋아하는 바실리오 성인 만나고 싶어요. 내가 좋아하는 우리 도스토옙스키도 만나고 싶고 셰익스피어도 만나고 싶고 당연히 우리 부모님 만나고 싶고 우리 태안본당 제가 장례미사 했던 분들 만나고 싶고 내가 시드니에서 거의 130, 40명 장례미사 해드릴 그분도 만나고 싶어요. 이게 천국이에요. 먹으러 가는 데가 아니에요. 먹는 건 도구예요. 여러분들 오늘 민족의 고유 명절 설을 맞이해서 서로 은혜로운 만남의 시간 되기를 축복하고 교우들이 식구들이 왔을 때 구독 선교 꼭 전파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